지난번에 우리 남자 회장이신 이석재 회장께서 불행하게 돌아가셔갖고 회장 인사를 지금 현재 못하게 되셔서 정영애 우리 여자 회장께서 회장 인사를 하시겠습니다. 정영애 회장님 앞으로 인사하시죠.
모임으로 바쁘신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참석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특히 저녁 늦은 시간인데도 불구하고 참석해 주신 여동님들께 더욱더 감사드립니다.
적어드리겠습니다. 세 번째로 우리 소모임이 열심히 참가했었는데 정기 모임에
올해 11월 12월 1일 현재로 보고 드리겠습니다. 정기 이월금이 6,834만 3,772원이었는데.
단상이 조금 기온이 낮은 것 같아요. 저 아래에서는 안 떨렸는데 올라오니까 좀 떨립니다. <laughs> 2014년 재무업무 감사 보고 드리겠습니다. 재무업무 보고서, 예금통장 등 재무업무 관련 자료를 검토 확인한 결과 2014년 재무업무가 동창의 목적 구현을 위하여 이상 없이 적정하게 이루어졌음을 확인하였습니다.
원을 이월 받았습니다. 이것을 1월 7일 날 MMF에 예치했습니다. 그리고 일반 저축 통장을 만들어서 제가 키가 작아서 3월 30일 옥치준 동문이 10만 원, 4월 14일 무명으로 5만 원, 6월 21일 이자가 94원, 6월 30일 옥치준 동문이 10만 원, 8월 21일 김동진 동문이 50만 원, 9월 5일 장기숙 동문이 10만 원, 9월 5일 이자가 157원, 9월 26일 옥치준 동문이 10만 원 해서 일반 저축 예금이 120.
이석재 회장을 대신해서 최재형 회장님.
부회장이 계시는데 부회장 제도가 있으면 저는 1년이 옳다고 봅니다. 왜냐하면 부회장도 회장과 똑같이.
짧고 굵게 회장 역할을 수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4년 전에 그 부회장을 그 제안을 받고, 야, 이거 그러면서 또 한다는 이거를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고민을 했었는데, 저도 그 평소에 그 동창회에 대한 봉사를 거의 못하던 상황에서 이제 인생 말년에 마지막 그 60 넘어서 한번 해보자.
그 다음에 우리 그 회칙에 의하면은 그 신임 회장께서 우리 그 새로운
그래서 최당석 동문은 이미 부회장이기 때문에 신규로 저희가 그 지명하진 않고 이미 그 부회장 역할을 수행하고 계시고, 그 다음에 그 제2 부회장으로 이 정기총회에서 참석인원 과반수의 찬성으로 선임하도록 돼 있는데, 저는 그 부회장으로 오늘 지명 추천합니다. 재무에는 우리 장순영 동문을 추천합니다. 이상으로 그 새로운 부회장님과 임원진을 구성하도록 하겠습니다.
땅의 물과 언제나 푸른 높은 국가의 하늘 무궁한 사막이 받아들고서 성동에 덜 잡은 배움의 동산 기자 기야 우리 부고 길이라 길이.